유치부 알리미. 유치부 어린이들이 예배를 그렇게 잘 드린다면서요? 네, 맞아요. 가정에서도 예배를 아주 잘 드린답니다. 그럼 예수님께서 칭찬하시겠네요. 네, 그럼요. 유치부 어린이들은 좋겠어요. 예수님께 칭찬받아서요. 오늘도 예배드린 모든 어린이들과 부모님들을, 선생님들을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. 이제 유치부 알림이를 들어볼까요? 하나, 예배하는 사진을 찍어서 담임 선생님에게 보내줄 수 있으면 보내주세요. 일월 말씀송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이에요. 셋, 일월 삼십일일까지 유치부 예배는 비대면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 이후에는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. 넷, 오늘 특별활동은 이천이십일 년 말씀 뽑기입니다.